일이 있으신가요? <laughs> 약속은어기고그큰남기셨다이선생이날뭘로보시고도기도 나도 나오지 않으시길래 이런 개비의 도나를나어먹을 인간 같도나 혹시 어디 아나셨나요 나도 나바나 같은 실속 없는 인간 같나이 설마? 나길한도 나도 나도 내가 그이한테 질문을 던지면 이상 아니지 옳고 그름은 따져야 하지 않겠어 정확히 여덟 시부터 두그 시간 한 번도 잠리 뜨지 않고 나타나지 않은 당신이면서 궁금 그 시간까지 기다렸습니다 사내답게 불안하라사벌을 하시지. 타서미 앞에 연희 전문학교가 둘인가 보죠? 연희 문 응? 언제적 이야기하시는지 조선시대에 있을 법한 얘기를 하시네요. <laughs> 저는 고조선에 삽니다. 이제 됐습니까? 고조선 이 사람이 저. 선생은 애초부터 날 만날 생각이 없었다 봅니다 하, 제 말이 그겁니다